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두 번째 시간 이렇게 큰 머그컵 만들기 판 조립으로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흙을 쓸 양을 정해서 일단 보시기만 하실게요. 마르기 때문에 흙이. 이게 보면은 원기둥의 전개도를 생각하면 직사각형에 동그라미 밑에 원통 하나, 원 하나 붙잖아요. 그걸 생각하시면 돼요. 밑바닥 할 분량만 조금 남겨둘 거예요. 손잡이는 요거 저거 하다 흙이 나와요. 이 정도로. 가로가 한 30이 좀 안되게 28, 29로 하실 거고, 높이는 11 정도로 해서 할게요. 일단 흙 덩이 자체를 길쭉하게 손으로 주물거려도 되고 이렇게 굴리셔도 되는데, 요게 너무 접히지 않도록 잘 봐가면서 하세요. 공기 들어가니까. 좀 길어지면 그때 두드려 가면서요. 손으로 하셔도 되지만 조금 힘을 좀 덜 쓰기 위해서 방망이로 그냥 이렇게 밀대죠. <laughs> 방망이가 아니라 밀대로 두드려 줄게요. 이게 찍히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거기 공기 들어가고 흙이 접히니까 어느 정도 이렇게 길쭉해지게 직사각형을 유지하면서 두드리는 게 좋아요. 벌써 이제 어느 정도 나왔기 때문에 밀면서 또 밀어지거든요. 길이가 더 늘어나요. 그래서 넉넉히 밀을 거예요. 요 두께는 매우 얇은 두께 0.5cm, 0.7로 해도 괜찮아요. 근데 무거운 거 좀 어려워하시면 사용하실 때 0.5로 그냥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크릴 쫄대를 댔어요. 그 이유는 두께를 일정하게 가져가기 위해서예요. 그냥 밀면 아무래도 두께 차이가 좀 나요. 여기다가 좀 한번 뒤집어 주겠습니다. 이 흙은 좀 단단한 편이에요. 네, 개인적인 취향인데 <laughs> 저는 단단한 걸 좋아해요. 그래야지 뒤틀림이 덜 하기 때문에 여기 맞춰서 밀면 돼요. 여기다가 아크릴 쫄대에다가 맞춰서 넉넉히 밀어주고 재단할 거기 때문에 자, 한번 뒤집겠습니다. 얇아요. 지금부터 조심하셔야 돼요. 이렇게 얇아졌을 때는 잘 만져야지 형태가 만질 때 힘들어지거든요. 매우 크게 나왔어요. 사발을 만들어도 될 정도 충분하죠? 먼저 이거로 지난번에 아마 펜 누워놓는 <laughs> 판 만드신 거하고 좀 비슷한데요. 일단 이게 50cm거든요. 아크릴 줄대로 한번 밑판을 쫙 잘라볼게요. 자르시고 걷어내시고 여기 이제 흔들리지 말라고 이렇게 잡아주고요. 재단하는 거예요. 11cm를 아까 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11cm로 직각을 유지하면서 하는 게 좋아요. 처음부터 그냥 잘라내겠습니다. 잘라내시고, 좀 머리 쓸 걸 <laughs> 밑판까지 할 수 있는데 막 잘라버렸네. 이렇게 많이 밀었을 때 밑판까지도 가능하거든요. 11 여기다 찍어 놓고요. 여기서도 11을 일단 찍어 놓을게요. 여기 오는 데까지. 그리고 요게 지금 길이를 정해보면 제가 29로 할게요. 29로 얘를 먼저 연결해주고, 여기다가 쓸 수도 있어. 이쪽에서도 29 한번 잡아줄게요. 흙은 근데 잡아도 사실 좀 늘어나요. 하다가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다는 밑판 나오겠네. 너무 밑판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번에 많이 미니까 장점, 한 번에 많이 미니까 밑판까지 다 해결이 됐습니다. 자, 요거는 따로 보관해 두고요. 이걸 갖고 직사각형이 나왔잖아요. 붙일 건데 요거처럼 넓지 않아요. 매우 넓은데 좀 좁은 컵이 될 거예요. 붙일 때 겹쳐서 이렇게 붙이는 것보다 탁 맞물리는 게 깔끔하잖아요. 그래서 이쪽 한쪽 면은 살짝 비스듬하게 칼질을 할 거예요. 약간 경사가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게 한 45도 정도 될 수 있어요. 정확하진 않아요. 그럼 반대면은 똑같이 하면 안 되잖아요. 뒤집어 가지고 반대 붙는 면은 마주 보는 면을 뒤집어서 똑같은 방식으로 해줄 거예요.
서로 이빨이 딱 맞을 수 있도록 이렇게. 그리고 도자기에서는 접착제 역할이 물이나 슬립이라 그랬잖아요. 물을 칠해주고 마주볼 부분에 창칼 뒤에 뾰족한 부분이 있잖아요. 긁어주세요. 물 묻히고 긁어주기. 항상 룰이에요. 여기서는 물 묻히고 긁어주기. 자, 얘네들을 이제 한 번에 쫙 세울 거예요. 세워서 짜잔 이렇게 세워서 붙일 거예요. 이렇게 맞물리게 팩 해놓고, 얇기 때문에 좀 조심하셔야 돼요. 얇거든요. 그래서 이게 어린이들은 이렇게 얇게 하기 사실 어려워요. 이렇게 해서 서로 맞물려서 쭉, 예, 착착착착착 붙여주세요. 형태를 동그랗게 유지하면서 한 번씩 맞물려서 눌러주고, 눌러준 부분은 이렇게 밀어주세요. 살짝 위에 올라간 부분에서 아래쪽 부분, 밑에 쪽으로 이렇게 눌러서 붙여주세요. 요 붙이는 면을 그대로 놔둘 수도 있어요. 근데 좀 더 약하니까 그러면 스티치 같은 거 넣는 거 할 때 그렇게도 하는데, 일단 다 붙이는 걸로 기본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엄지손가락이 아래로 가서 한번 뒤집어 줄게요. 이렇게. 그래서 좀 안쪽도 여기 아랫부분도 붙여주고, 손이 아래로 안으로 들어가서 마찬가지로 위쪽에 겹쳐진 부분에서 아래쪽으로 문질러서 붙여주는 거예요. 자국 나지 않도록. 그래서 이 수제는 자국이 좀 나요. 이 자국 나는 부분은 여기를 감쪽같이 손잡이로 붙여버리면 돼요. 그럼 표가 별로 안 나요. 자, 이렇게 해서 거기 약간 동그라지게 만들어야 돼요. 이것도 약간 얇아가지고 완전 동그랗진 않거든요. 이제 밑판을 붙이면서 약간 수정이 가능하세요. 동그랗게 살짝 밑판 하는 동안에 이렇게 해놓으면 됩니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짠, 동그래졌죠? 요렇게까지 해놓고 밑판하고 붙일 건데요. 밑판 붙이는 것까지 한 번에 보여드릴게요. 아까 이게 만약에 부족하다면 별도로 더 밀면 돼요. 밀어놓고 두께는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둘이 얘하고 얘하고 짠, 모양을 따겠습니다. 모양 따기를 동그랗게 밑판을 잘 잡으세요. 이게 흙이라서 찌글찌글해져요. 동그래졌으면 이 부분을 자를 건데요. 미리 표시해놓고 자르셔도 돼요. 근데 이 선에서 바로 자르지 말고요. 한 0.1mm라도 살짝 더 크게 그려놓고 자르시는 게 흙을 끌어올려야 되다 보니까 살짝 더 미세하게 미세하게 큰 게 좋아요.
자, 내려놓고 이제 자를게요. 창칼로. 그냥 붙어버릴 수 있는데 사실 여기에도 아까 물칠을 하고 좀 긁어줄 거예요. 자, 살짝 드러내고요. 아이고, 붙어버렸네요. 먼저 떼어내고 붙어버렸는데 이게 눈대중이 잘 되시는 분은 처음부터 물뭉치 긁어도 돼요. 물을 좀 바르시고 만나는 면에 긁어주게 하세요. 컵도 만나는 면에 물뭉치 긁어주고 있는데 이렇게 보셔서 조금 안 예쁜 부분이 밑으로 갈 수 있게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다 예쁘네요. 이 정도면 볼만해요. 물 묻히고 긁어서 올려주겠습니다. 자, 아까 떼어낸 것처럼 그 부분을 찾아서 동그랗게, 기본형 하는 거니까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 이 부분은 자, 손이 들어가도 되고 다른 게 도구가 들어가도 돼요. 자, 이대로 아랫부분 먼저 할게요. 네, 끌어올리는 거예요. 살짝 끌어올리고 깔끔하게 다듬어 줄 거예요. 안쪽은 도구 이용해서 살 거예요. 자, 약간 변형이 없는데. 나무 헤라를 이용해서 안쪽을 좀 내려주게 할 거거든요. 나무 헤라가 끝부분이 둥글둥글한 애가 있어요. 이렇게 이게 둥근 부분, 이게 좀 좋은 것 같아요. 써보니까. 그리고 안쪽을 살짝 위에서 아래로 내릴 거예요. 너무 얇을 경우에 살짝 더 붙일 수 있는데 최대한 미세하게 한번 보실래요? 흙을 많이는 안 내려요. 조금만 끌어서 내려서 그 틈에 메워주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렇게 하고서 좀 더 튼튼하라고 국숫가락처럼 얇게 밀어서 덧붙이는 경우가 좀 있어요. 그때는 이제 공기가 중간에 고여있지 않게만 촘촘하게 해서 쫙 붙여주면 좀 더 튼튼하거든요. 이건 하시는 분에 따라서 하시는 거 보고 그건 또 별도로 안내해 드릴게요. 일단 이거는 이렇게 하시는 방법만 아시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되게 매끄럽잖아요. 이 안에 꼭지점 같이 이렇게 패인 부분이 없잖아요. 한 번 더 넣은 거예요. 이 얇은 선을 갖다가 훨씬 튼튼해서 음식물이라든가 어떤 차 같은 찌꺼기가 끼지 않도록 그렇게 했어요. 이렇게 다 붙이고 나서는 요 막대 스펀지를 한 번씩 붓을 사용해도 돼요. 근데 안이 지금 깨끗하거든요. 이 정도면 막대 스펀지로 한번 깔끔하게 다듬어 주는 것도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손이 들어가면 좀 찌그러지니까 하시다 보면 이게 좀 시간이 제가 빨리 해서 그러는데 살짝 표면이 살짝 굳어요. 더 좋아요. 하고 뒷부분 다 됐다고 하고 뒷부분을 또 살짝 이렇게 두드려 뒤집어서 이 부분이 가운데는 손 대지 마시고요. 그 만나는 부분 한 번씩 눌러줄게요. 한쪽 방향으로 잔잔하게 한 발자국씩. 혹시라도 쌓여있는 기포나 덜 붙은 부분이 있다면 지금 확실하게 붙게 해주는 거죠. 그리고 이 부분 날카롭지 않게 한 번씩 문질문질 해주고 스폰지에 물 살짝 적셔서 짜서 마무리 해줄게요. 이게 마무리예요. 그냥. 굽을 달아도 되는데 이거는 그냥 기초 과정이라서 굽 달기는 안 하고 굽 안 달아도 좋아요. 굽이 오히려 너무 많이 크게 있으면 물이 고이기도 하고 없어도 얼마든지 예쁘기 때문에 이렇게 사인을 나중에 넣겠습니다. 좀 쳐져가지고 여기까지 이제 원통형 기본형으로 만드는 겁니다. 요 다음에 얘가 살짝 굳는 동안 또 손잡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이상입니다. 자, 해보시겠습니다.